반갑습니다. 연원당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날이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연원당이 농사하고 있는 살농사 논에 나와 봤어요. 벼를 심어 놓고 벼 이삭이 많이 불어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많이 알알이 연걸어져 가고 있어요. 연원당의 살농사는요, 전부 다 자연 건조한답니다. 요즘은 자연 건조하는 거 찾기가 참 어려워요. 제가 사는 이곳은 산골인데요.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산이 가득한 곳이에요. 하늘이 너무 맑고 햇빛이 나길래 간만에 좋은 날씨에 논에 나와봤어요. 오늘은 풀을 깎고 또 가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. 이렇게 연걸어 있는 벼를 보니까 정말 가을인 것 같아요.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하죠? 진짜 이렇게 지금은 연걸어 가는 과정에 고개를 이렇게 숙였습니다. 아이고 정말 농사를 지으면 이런 기쁨이 있어요. 하나씩 하나씩 커가는 거, 하나씩 연걸어 가는 거, 이런 게 기쁨이에요. 진짜 참 멋져요. 벼농사가 살이 우리들의 생명을 지켜주고 있는 이 살이 얼마나 컸는지 오늘은 연원당 종부가 이렇게 논에 나와 봤습니다. 오늘 아침 저 맑은 하늘처럼 쭉 이제 비 안 오고 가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한 나날 보내시기 바래요.